4에서 1대승, 손흥민, 토트넘의 활력 주는 드라이브. 아직 충분치 않아 승리가 습관돼야 한다. 별표 별표. 토트넘 홋스퍼의 캡틴 손흥민, 31, 이 토트넘을 위기에서 벗어나게 하며 4에서 1대승을 이끌었다. 11일 오전 1시 30분 한국 시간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3에 2024 프리미어리그 PL 16라운드에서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맞대결에서 토트넘은 크고 달콤한 승리를 거두었다. 토트넘은 5경기 연속 무승, 1무 4패, 의 지루한 시간을 탈피하고 6경기 만에 승리의 기쁨을 맛볼 수 있었다. 이로써 토트넘은 승점 30점, 9승 3무 4패를 기록하며 순위표에서 5위를 지켰고 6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격차를 벌렸다. 한편 뉴캐슬은 7위, 승점 26점에 머물렀다. 이날 토트넘은 4-2-3의 1 포메이션을 채택했다. 손흥민은 지난 웨스트햄전에서의 부상 우려에도 불구하고 선발 출전해 전체 경기에 활약했다. 그는 왼쪽 윙포워드로 나와 팀의 드라이브를 불어넣었으며 한 골 2도움의 활약으로 이로운 승리에 기여했다. 손흥민은 경기 초반부터 결정적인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 전반 25분에는 왼쪽에서의 드리블을 활용해 수비수를 따돌리고 풀백을 무력화시키며 패스로 결승골을 이끌었다. 이를 통해 우도기가 토트넘 데뷔골을 기록했다. 또한 전반 38분에는 트리피어를 제치고 돌파하며 히샬리송에게 어시스트를 제공하며 2에서 0의 기회를 만들었다. 후반에는 페널티킥에서도 활약해 직접 골망을 흔들며 4에서 0의 압도적인 스코어를 만들어냈다. 이러한 활약으로 손흥민은 이날 경기에서 맨 오브 더 매치에 선정되며 팀의 승리를 주도적으로 이끌었다. 경기 후 손흥민은 승리할 때 더 즐기게 된다. 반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우리가 했던 실수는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다. 오늘은 환상적이었다. 앞으로도 이런 경기를 펼치고 계속 겸손하면 좋겠다. 라며 승리에 대한 기쁨을 나타냈다. 하지만 손흥민은 우리는 더 무자비해야 한다. 오늘은 무자비했고 기회를 만들고 있었다. 뉴캐슬을 4에서 1로 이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들은 매우 강한 팀이다. 서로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해야 한다. 절대 충분하지 않다. 우리에게 습관이 돼야 한다. 라며 팀에 대한 더 큰 도전을 제시했다. 이강인과 함께한 새로운 드라이브로 팀을 이끄는 손흥민은 향후 경기에서도 더욱 강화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손흥민은 오랜만에 페널티킥을 차는 자리를 가졌는데 그에게 기대가 높아진 가운데 케인을 다시 부를까? 그가 여기 있을 때도 언제나 연습했다. 그리고 그에게 많은 걸 배웠다. 라며 웃으며 말했다. 향후 손흥민의 팀 리더십과 득점 능력은 토트넘의 성적 향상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